이것도 굉장히 큰데, 굉장히 크고 얘는 쇠라 가지고 아픈데, 이번에는 캐릭터성이 진한 굿즈가 <laughs> 예! 밥 먹고 지금 밥을 방금 먹고 지금 노가리거리를 찾다가 제가 이거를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헨신! <laughs> 중국 반다이 한정 크로스 기츠의 이제 기츠버스터 크로스, 이거는 이제 색놀이로 이제 오리지널 버전이 기츠버스터 큐비 나인으로 나올 예정인데, 중국 반다이에서 얘를 먼저 냈어요. 크로스를 냈어요. 이게 박스거든요. 상당합니다. 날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. 고무 처리가 돼 있어요, 끝부분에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얘랑 이거, 이거를 이제 가지고 메라처럼 연기를 할 수가 있어요. 헤이! 하면서. <laughs> 원래 작품에서 보면 이 친구가 한 손으로 들고 쓴단 말이죠. 그리고 이거랑 같이 쌍검, 어, 사이즈가 두 배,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. 얘는 이제 단검으로 쓰면 됩니다. 꾹 누르면 특수공격 이런 게 돼요. 던지는 공격도 되고요. 원래는 이제 부스트 차지 막 하잖아요. 그 사운드가 없어요, 여기는. 뭐 레일건으로 바꿨을 때도 소리도 안 나요.
어, 쏘는 맛이 있네요. 그냥 이러고, 이러고 있으라고 기능은 있는데 단순화해서 나왔어요. 단순화해서 나왔는데 대신에 그거는 있어요. 만약에 벨트가 없다? 소드 모드로 이제 전원을 올렸을 때 이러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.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인식핀 없고 사이즈도 안 맞아가지고 헐렁한. 그쵸? 그쵸? 아무것도 안 돼요. 기능은 이걸로 끝이에요. 근데 이거 락 장치가 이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탁 펼쳐서 블레이드 하면서 이제 블레이드로 바로 이제 썰어버리는 그거는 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. 디럭스는 여기에 달려있는데 얘는 지금 여기에 달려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풀려면 누르고, 그리고 이거, 어, 락도 이 좀 힘을 줘야지 이제 탈캉하면서 탈캉하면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거 안 하면, 그거 안 하면 얘가 금방 풀려버릴 것 같아요. 원래 가지고 있던 이 호신용 무기 있죠? 이 호신용 무기, 이 브이티 하이 시퀀시 블레이드, 이 정도 되거든요? 얘 씨 어디나 둬야 되냐? <laughs> 상당히 커요. 제, 제 팔만 해요, 얘 진짜. 어, 어떻게, 어떻게 비교를 해드려야 되냐? 이 정도 사이즈인데 건전지는 단추 전지 세 개 들어갑니다. 얘랑 똑같아요. 놀랍게도. 뭐 이런 게 있다. 이런 거를 손에 넣었다. 그래가지고 혼자서 기분이, 기분이가 째지는 막 그런 놀이를 하고 있다. 헤이 헤이! 이렇게 직접 메라가 되어 볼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기츠버스터 크로스의 리뷰는 여기까지. 얘는 이제 두고두고 잘 가지고 놀 것 같네요. 얘도. 여기까지. 영상 찍을 분량 다 나왔다.